안녕하세요. 노맨스갤러 최정재 시인입니다. 전주시 삼천동에 있는 막걸리 골목입니다. 지금 이제 저녁 시간이 돼서 좀 이제 손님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예, 여기 그 중에서도 좀 가장 유명한, 예, 용진집 막걸리라고 현지인 소개를 한번 왔습니다. 예, 이쪽에 이제 텔레비에도 많이 방영된 곳인데, 야, 이 시간 여기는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고 어떻게 나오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이제 가장 피크 타임인데 손님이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여기 저랑 같이 온 일행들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감독님, 그리고 여기는 고모님, 여기는
고모님,
고향 터줏대감.
사무장님.
여기 터줏대감 사무장님. 예, 우리 저 같은 원팀입니다.
아, 여기 왔는데.
오늘 저 무슨 일로 오셨죠, 사무장님?
우리 막걸리 파티.
막걸리 파티? 예.
예, 막걸리 좀 파티.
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 벌써 나왔는데, 이게 막걸리 시키면은 다 나오는 건가요?
예.
또 한 상이
이게 또 나와요? 한 상이 또
여기 이제
또 나온다.
나와요?
예.
협상이 이제 세 번 나와요, 세 번.
야, 완전 엄청나네. 세 번? 야, 여기 진짜 전주 오면 여기 안 오면 큰일 나겠네요.
자, 맑은 주입니다. 맑은.
아, 이거 맑은 주인가요? 야, 막걸리도 종류가 두 종류인가 봐요.
네, 탁한.
탁한 게 있고, 이건, 아, 물처럼 맑네요, 진짜.
탁배기가 있고 맑은 주가
탁배기, 예. 아유, 고맙습니다. 먼 길 오셨는데, 화이팅! 건빠! 예.
후보자의 그 건강 상태나 그 습관 그거하고 맞춰야지 어느 쪽에 하나 또 양보하면 또 그게 소홀해지니까 그거를 그래서 내가 저번 그 이동호 사무장한테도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지금 이제 오늘 저희들이 무소속 의원 대통령에 출마하신 김기춘 후보님을 저희들이 이제 응원하려고 이렇게, 예, 왔는데, 야, 이게 이제 같이 이렇게 이제 시간마다 아주 뭐 격론이 벌어지기도 하고 같이 또 스피드하게 움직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몸 상태나 컨디션 이쪽 행사장의 그 시간 배정 그거를 맞춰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의견 조율 때문에, 예, 지금 이렇게 이제 막걸리 한잔 하면서 대화를 좀 나누고 있는데, 아마 저도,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어저께 그 봤다고 하잖아요. 감독님 딱 보고 평가를 해요.
도토리고, 예, 이거 뭐 날치알인가?
유튜브들이 보는 것들이 그 요새 정치하면 뜨는 게 이재명 있고 윤석열이라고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부, 예, 콩 찐 거, 예, 단호박, 두루, 예, 그리고 감자 전갖고 된장찌개, 그리고 수육, 예, 홍어, 예, 홍어찜, 예,
그다음에 안철수 뜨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나도 뉴스를 관심을 갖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거는 정치를 하보다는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아니, 근데
얘는 뭐 고등어인가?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단번에 이거를 획기적으로 바꿀 생각은
잡채, 그리고 요거는,
바꾸자는 것이 아니고
안 되는 거야.
예,
없는 그림을 만들자, 내
이거는
예, 게무침,
얘기는.
그냥 발전해 나가야지.
예, 예.
없는 그림을 만들자. 이제 시간이 없어. 없는 그림 만들어서 내놔요. 이제. 그리고 이제 국제신문에서 국제 뉴스에 나오잖아.
우리 사무장님 아주 진짜 아주 열변을 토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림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하는데 어떤 그림이 나올지, 예, 기대됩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유튜버들 이렇게 일단도 아니고 이건 신선한 시 많이 가네. 언론에서 내가 1시간 30분 걸려.
지금 이제 대통령 후보 나오신 김기춘 후보님, 예, 내일 여기서 이제 좌담회가 있고, 여기서 이제 그 대통령 출마 좀 선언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몸이 조금 안 좋으셔가지고, 예, 후보님 내일 오시라고 우리 사무장님은 여기 와서 주무셔라.
아, 그럼 요거 가서 시간 많잖아. 어? 광명역까지만 오셔. 광명역에서 그냥 1시간이야, 딱. KTX 쭉 있어, 그냥. 응. 왜면 나는 다른
예, 여기 내 나와버리니까 책임진다 하고 지금 하는데, 이 문제로 지금 계속, 예, 몇 시간째 지금 격론 중입니다.
뭐 어디? 아, 그 전주 오면 전주에서 20분 거리야. 아, 이분들 다 전주에 있어, 지금. 예, 지금 밤 술 한잔 해요. 막걸리집에서.
<laughs> 예, 맛은 어떻습니까?
아니, 진짜 멋진, 오늘 오셨으면 더 멋진 그림이 나오는데, 요 손님 많이 와요.
예, 지금 후보님이 이기실 것 같습니까?
그래서 이제 오시면, 또 저 언론사 사장하고도 또, 저 후보님 내일
사무장님이 이기실 것 같습니다.
후보님이 이길 것 같습니다.
저녁에 또 시간 내놔야 해요.
<laughs> 저도 후보님 쪽으로, 예.
언론사 사장하고 지금 조인해놨어요.
사무장님이 아주 기분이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어떻게 이기실 것 같습니까?
<laughs> 아니, 안 이겼어요.
후보님 오신대요?
아니, 이긴다는 것이 아니, 이기는 개념이 아니고 후보님이 설득이 됐어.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야, 그래도 대단하시네. 우리는 후보님이 이기신다는 쪽으로
이기는 거 아니오. 이기면 어떻게 후보를 이겨. 말도 안 돼.
안 돼요?
아니요, 그건 아니요. 그건 아니고, 후보님이 이제 좀 피곤하시긴 할 거예요.
네.
오늘 하루 종일 일찍 안 그래? 이제는
그렇죠. 그 많은 일정 소화하시려면 또 얼마나 해요.
내일이 우리로서는 내일 찍어봐, 이제. 그림이 달라질 텐데.
내일 저기 그 배역들은 다 정해지신 겁니까?
아, 저기 좋죠.
<laughs>
두 분 이렇게 따가서 이렇게 주는 거.
예, 그거 다 해놨어.
야, 내일이 기대가 되네요, 진짜.
그건 이제 이장이 그 주창하고 막 가던 희망 우리를 기다리고 막 촬영 나온다니까. 그게 지금 막 영감이 <laughs> 놀래갖고 갑자기 어떤 방송국에서 오는 줄 알고
야, 우리 사무장님이 진짜 후보님을 위해서 지금 많은 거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내일 진짜 기대가 됩니다.
뭐 저희 가서 막걸리를 먹어야 되는데 보이는
예.
아니 내가 이제 여기 있을 동안은 내가 안내를 해놓은 게 여기뿐만이 아니야.
아우. 예, 반찬은, 예, 진짜 다양하게 아주 엄청 많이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또 이제 해장국 맛있는 거 먹고 또 진안 가면 진안 흑돼지를 먹고 저녁에는 또 이거 저기 뭐 한정식을 먹고 스테이크 패키지로 다 만들어 놨어.
저도 먹었는데, 예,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요거, 예, 홍어찜, 예, 요거, 여기 괜찮습니다. 예, 홍어찜 괜찮고요.
근데 아무 때나 이 후보님 좋아하는
이거, 고등어, 예, 구이도 괜찮습니다.
밑거리탕도 먹고 다 있어 여기. 전주 음식 오면 한 카톤 한대요.
저 돈은 누가 내는 거예요?
아, 돈 얼마 안 줘. 얼마 싸. 움직이 서울은 반절 가격.
10만 원밖에 안 나왔네.
반절 가격이에요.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
<laughs> 예, 내일 이긴 사람이, 예, 된다고 합니다.
<laughs>
기대됩니다.
이게
예, 두 번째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간장게장 나오고, 예, 은행 안주,
올려드릴게요.
예.
그리고 뭐 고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홍어 삼합, 예, 나오고, 이렇게 뭐 찌개도 나오고, 네, 그렇습니다.
잘 먹으니까.
소라도 나왔습니다. 야, 이제 한 번 더 나온다고 합니다. 와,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맛있습니까?
아유, 뭐 짜지도 않고요.
푸짐해요? 예.
싱겁지도 않고 간도 딱 돼 있고.
좋아요. 아, 푸짐하네요. 지금 이제 또 한 번 더 나온다니까 또 기대가 되네.
예.
예. <laughs> 또 나온 게 산낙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기
꼰대라고 인정해야지.
사무관님, 이게 마지막인가요?
딴 인정해.
또 있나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이거 여기 더 나오.
더 나올 거예요. 응?
그런 또 나오네요?
또 나와야지, 술 어떻게 먹어?
이야, 또 나온다고 그러는데, 예?
술 안 나왔죠? 술 안 갔죠?
예.
술 갖고 왔다?
아니요.
네, 여기 있어요.
근데 걔 나와요.
또 나온다고요?
안주가, 그럼.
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안주.
예.
어우.
어때요? 야, 예, 아, 화면빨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야, 낙지 좋습니다. <laughs> 어우, 맛있네.
아주 감독님. 예, 전반적으로 여기가 제일 또 좀 유명한, 예, 막걸리 집인데, 예, 지금 이렇게 제일 피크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내가 보니까
아, 참, 예, 자영업자들 진짜 아주 다 죽습니다. 죽어. 저도 지금, 예, 뭐 가게 문 닫고 이렇게 좀 와 있는데 아예 뭐 손님이 오질 않습니다. 현재 마음이 너무 짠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좀 하나라도 좀 팔아주려고, 예, 이것저것 하는데 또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예, 아주 좀 그렇습니다.
뭐, 그 찐물이 있어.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남들이 다 부러운 게, 어.
이거 진짜 음식 남기지 말고 진짜 맛있게, 예, 또 잘 먹어줘야겠습니다.
잘했습니다.
또 나옵니다. 예, 이제 홍합탕이 나오고요.
내가 저거, 대북에서 했어.
예, 어우, 야, 대야장까지 완전히 완전 죽음입니다.
대구에 사시는 거예요?
죽음.
대구에?
예, 감사합니다.
아니, 대학 다니고.
자, 이렇게 안주가 좋고 이렇게 유명한 곳인데도, 예, 지금 진짜 너무 코로나 때문에 저쪽에 한 팀 있고요. 예, 아유, 이건 진짜, 야, 자, 일단 지금 자영업자분들 진짜 남자 같지가 않습니다.
아니, 알았는데, 아들한테
너무너무 지금 미어 터지고 줄 서도 참 모자랄 판에 지금 이렇게 메뉴가 좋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도 손님들이 없습니다.
때문에 뭐 하나 살려고 갔는데, 엘리베이터를 만들었네요. 나가도 모르고 들어가도 모르고 딱 4층에 냈는데 3층에 아들 사모님의 며느리가
예, 지금 나온 게, 아, 저 가족 한 상으로 해서 65,000원입니다.
와, 그때 한번 걸렸네.
막걸리를 시키면은 이렇게, 예, 테이블 3번 바뀌도록 이렇게 지금 다양한 종류의 이런 좀 이제, 예, 아주 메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형님한테 알려줬더니 난리가 났구나. 몰래 몰래 했는데 그때까지.
아우, 정말 맛있습니다. 낙지, 뭐, 새우장, 예, 짜글이도 맛있고요. 예, 간장게장도 맛있고.
그래서 잡숴.
아, 여기 사무장님이 괜히 데리고 온 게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거 하지 말고.
아유, 진짜 너무 수고들 하십니다. 야, 진짜 이거 시의원 선거, 시장 선거도 아니고, 진짜 이 대통령 선거. 야, 이거 정말, 예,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모습에서 저도 지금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정말, 야, 저 막걸리 한 잔 진짜 먹고 싶습니다. 술 끄는 거 진짜 후회하기는 처음입니다. 그신 줄 알았더니 지금 하나 더 나왔습니다.
여기다 같이 놔, 이렇게.
계란찜. 아우, 정말 푸짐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해서 세 테이블 나오는데, 예, 막걸리를 시키면 이렇게 나오는데 65,000원입니다.
녹아서 성공을 하는데, 조개 갖고 성공을. 백합부터 시작해서 조개 무슨 바람났네, 뭐, 조개 마당, 뭐, 조개로 다 해가지고, 체인점을 그렇게 많이 냈어요.
정말 푸짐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전주 오시면 이렇게 삼천동 여기 막걸리 골목 오셔가지고 한번 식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히트를 갖고 아까 우리 저 응급실 옆에 그 섬마을 횟집이라고 있어요.
예, 막걸리도 한 잔 드시고, 네, 또 식사도 하시고, 야, 그래서 저 우리 자영업자분들 힘 좀 내시게 해주십시오.
그걸 땅을 그때 당시 60몇 억 주고 사가지고 건물을 지어가지고 했는데 이 자식이 하필이면 어느 날 얼굴 새까매 본게.
지금 뭐, 야, 요즘에 한 7시만 넘으면 아예 손님은 아예 전멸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지금 6시 45분 현재, 예, 전주 막걸리, 예, 촌으로 가장 유명한, 예, 아까 삼천동인가?
근데 의사가.
예, 막걸리촌입니다. 모습입니다. 예, 정말 여기 방송 출연도 많이 했고, 예, 여기가 저희가, 예, 지금 마시고 있는 곳이고요. 다른 곳, 예, 다른 곳들은 거의 지금, 예, 봤는데 손님이 없고요. 여기만 그나마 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저희 포함해서 4팀 있습니다. 그리고 야, 나머지는, 예, 보시다시피, 예, 지금 조용합니다. 아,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이 자영업자들 진짜 답이 없습니다. 저도 지금 문 닫고 와서 뭐 할 얘기도 없는데 저도 지금 문 닫고 와서 지금, 예, 지금 알바를 뛰고 있습니다. 근데 야, 진짜 뭐 진짜 답이 없습니다. 이 가장 이 피크타임이 진짜 여기 그냥 사람들이 흥청흥청 해야 되는데, 예, 너무너무 지금, 예, 안타깝습니다. 예.